스마트워치를 사기 전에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기능들 내 생활에 정말 필요할까? 그리고 매일 차고 다닐 만큼 편할까? 그 고민의 중심엔 항상 디자인, 무게, 배터리, 그리고 가격이 있죠. 갤럭시 워치8 시리즈는 이전 세대에서 지적되던 불편함을 개선하고 더욱 실용적인 디자인과 사용자 중심 기능으로 완성도를 높여 지금 사람들이 실제로 선택하는 워치입니다. 디자인, 취향에 따라 완전히 다릅니다. 갤럭시 워치8은 기본형과 클래식 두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됐는데요. 성능은 사실상 완전히 동일합니다. 차이는 오로지 디자인과 사용 방식에 있어요. 기본형은 슬림하고 심플한 스타일이고 클래식은 베젤링 조작이 가능한 정통 시계형입니다. 기본형은 4440, 클래식은 46단일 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손목 크기나 스타일에 따라 선택지가 완전히 갈립니다. 이번에는 특히 러그 디자인이 개선되면서 줄과 본체의 이질감이 줄고 착용 시 손목에 자연스럽게 밀착되는 구조로 바뀌었어요. 무게 차이? 실제 착용감에서 큰 차이 납니다. 가장 큰 차이는 무게입니다. 기본형은 클래식 대비 약 50% 이상 가벼운 30g이라서 하루 종일 착용해도 손목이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운동하거나 잘 때도 자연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무게죠. 반면 클래식 모델은 베젤링이 들어간 만큼 조금 더 묵직한 무게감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고급 시계 같은 느낌을 선호하는 분들에겐 확실한 만족감을 줄 수 있죠. 조작 편의성, 클래식만의 장점도 있습니다. 클래식 모델에는 회전형 베젤링과 새로운 킥 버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물리적인 회전 조작은 터치를 최소화하면서도 메뉴 탐색이 빠르고 직관적이에요. 특히 운동 중이나 손에 물이 묻었을 때 물리 버튼이 있다는 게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옆면에 있는 킥 버튼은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 자주 쓰는 기능을 단축키처럼 쓸 수 있다는 게 강점입니다. 스펙은 엑시노스 W1000 칩셋 탑재로 더 빨라졌습니다. 램은 2기가, 앱 실행도 더 매끄럽죠. 기본형은 32기가, 클래식은 64기가 저장 공간으로 여유있고 성능 걱정보다는 어떤 스타일이 나에게 맞는지만 보면 됩니다. 센서 정밀도도 향상되었고 이번에 추가된 AI 기반 코칭 기능, 예를 들어 수면 코치, 운동 루틴 가이드, 그리고 항산화 스트레스 지수 측정까지 가능한 것이 특징이에요. 다만 이번에도 혈당 측정 기능은 미탑재되었고 삼성페이 역시 기본 제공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클래식 모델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직관적인 조작감을 원하는 분, 특히 시계 본연의 감성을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기본형 워치8은 가볍고 부드러운 착용감을 원하는 분, 일상생활에서 가볍게 활용하고 싶은 분들께 잘 맞습니다. 디자인은 꼭 실물로 착용해 보시고 결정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실제로 보면 반응이 완전히 갈리거든요. 지금은 사전 예약 기간 중이라 할인이나 사은품 구성이 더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할인이나 혜택 여부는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